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492장입니다. 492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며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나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한숨 골짜기 더듬으면서 나의 갈 길 다간 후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로다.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나의 가는 길 멀고 험하며 산은 높고 걸음 고난 나의 몸 쉴 곳 없어도 복된 날이 밝아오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한숨 가쉬고 죽음 없는 날 사모하며 기다리니 내가 그리던 주를 배울 때 나의 기쁨 넘치리다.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아멘. 덕정성전 나와주세요. 네, 덕정성전입니다. 이 시간 함께 하십니다. 우리 화명성전 나와주세요. 네, 화명성전에 우리 성도님들 많이 함께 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양산 미션센터 나와주세요. 네, 우리 양산 미션센터에 우리 성도님들 함께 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드림센터 나와주세요. 네, 드림센터에 우리 성도님들 함께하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 이제 영상으로 함께 하시는 분들도 오늘 성경 말씀 함께 봉독하길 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호세아 4장 11절부터 19절까지 말씀입니다. 호세아 4장 11절부터 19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음행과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주가 마음을 빼앗느니라. 내 백성이 나무에게 묻고 그 박대기는 그들에게 고하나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마음에 미혹되어 하나님을 버리고 음행하였음이니라. 그들이 산 꼭대기에서 제사를 드리며 작은 산 위에서 분향하되 참나무와 버드나무와 상수리 나무 아래에서 하는 이는 하니 이는 그 나무 그늘이 좋음이라. 이러므로 너희 딸들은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은 간음을 행하는도다. 너희 딸들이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이 간음하여도 내가 벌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남자들도 장기와 함께 나가며 음부와 함께 희생을 드림이니라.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말하리라. 이스라엘아, 너는 음행하여도 유다는 죄를 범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너희는 길갈로 가지 말며 벧아웬으로 올라가지 말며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지 말지어다. 이스라엘로 완강한 암소처럼 완강하니 이제 여호와께서 어린 양을 넓은 들에서 먹임같이 그들을 먹이시겠느냐. 에브라임이 우상과 연합하였으니 버려두라. 그들이 마시기를 다하고는 이어서 음행하였으며 그들은 부끄러운 일을 좋아하네요. 함께 읽겠습니다. 바람이 그 날개로 그들을 쌌나니 그들이 그 재물로 말미암아 부끄러운 일을 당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읽었더니 호세아 4장 전체를 보면 잠깐 살펴본다면 이 호세아서 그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타락한 모습을 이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회개를, 너희가 회개하라, 여호와께 돌이키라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이렇게 경고하고 촉구하는 내용이 이렇게 호세아 4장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백성뿐만 아니라 그 제사장들까지 그들이 하나님께 제사하는 그 성전에서 음행을 행하고 또 가나안 땅 원주민들이 행하는 그런 우상에게 절하는, 우상을 섬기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렇게 심각한 피조물들에게까지 제사하는 그런 심각한 상황에 이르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행동을 하는 것이 호세아는 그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기 때문이라고 그들은 호세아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그들이 너희가 회개해라, 너희가 그 우상을 버리라 라고 그렇게 계속적으로 촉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적용시키면서 과연 나는 정말 내가 하나님 외에 내가 다른 것을 섬기고 있지 않은지, 내가 하나님보다 내가 그것을 더 우선순위에 두고 있진 않은지 우리가 그것을 반성하며 회개하는, 또 우리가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우리가 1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음행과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주가 마음을 빼앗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행과 묵은 포도주, 그 다음에 새 포도주가 나오고 있는데, 포도주는 뭡니까? 그 당시에 이스라엘에 그렇게 이제 음료수와 물과 같은 것이죠. 그들은 가볍게 그냥 먹습니다. 그런데 그 제사장들이 그 포도주를 취할 만큼 마신다는 것이죠. 그들의 육체의 쾌락을 위해서 그 포도주를 자기들이 취할 만큼 진탕 그 포도주를 먹습니다. 먹음으로 인해서 그들이 취하고 마음이 그것에 빼앗긴다는 것입니다.
저는 뭐 취할 만큼 술을 <laughs> 또 안 먹어봤지만 술을 먹음으로 인해서 자기 신이 그 사람이 그 술에 취하면 어떻게 됩니까? 자기 마음대로 통제할 수 없고 그 술에 이끌리게 됩니다. 그 마음을 다 빼앗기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죄는요, 마음으로부터 먼저 시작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마음을 엉뚱한 데 두고 마음을 잘못 가진다면 그것을 그 마음이 가는 대로 실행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10번째 계명이 무엇입니까? 내 이웃의 집을 소유를 탐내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마음의 욕심과 마음의 탐심이 생긴다면 우리가 그것을 취하기 위해서 또 거짓말을 하게 되고 또 소유를 이렇게 훔치는, 이렇게 도둑질하는 그거에까지 이르는 것이죠. 그래서 잠언 4장 23절에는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엉뚱한 곳에 빼앗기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지켜야 됩니까? 우리는 쉬지 말고 기도하고 우리는 범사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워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시편 1편에 보면 여러분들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장 2절에는 복 있는 사람은 무엇을 하는 사람입니까? 오직 여호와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고 그 율법을 이렇게 즐거워하며 묵상하는 그 사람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이다라고 말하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이 율법을 주야로 즐거워하며 그 율법의 말씀을 마음에 가득 채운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율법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께 보시기에 복 있는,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그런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매일매일 내가 어디에 마음을 두고 계십니까? 내가 어디에 마음을 빼앗기십니까? 우리가 많은 취미가 무엇입니까 물어보면 많은 취미들 얘기하는데 성경 읽는 것이 취미입니다 하는 그런 분은 잘 못 본 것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성경 말씀을 읽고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일상생활이 돼야 되는데 때로는 그것을 그냥 성경 읽읍시다 라고 하면 아, 이제 한번 읽어볼까? 이렇게 우리가 마음 가지는 것이 참 안타까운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것이 우리의 생활이 되어져야 되고 그것이 바로 우리가 마음이 그것에 둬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죄 짓는 것에 우리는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 마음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함으로 언제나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의 말씀에 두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12절의 말씀에 백성이 나무에게 묻고 그 막대기는 그들에게 고하나니 이는 그들의 음란한 마음에 미혹되어 하나님을 버리고 음행하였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지금 누구에게 묻습니까? 그 나무들에게, 막대기에게, 생명이 없는 막대기에게 고하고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지금 하나님 앞에 나가야 하고 하나님께 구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피조물에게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어떻습니까? 그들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에서 그들을 구원하시고 광야 가운데서 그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그들을 보호하시고 함께하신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께서 가나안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그들은 지금 우상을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우상에게 그들을 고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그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께 죄를 짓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13절 상반절에도 보니까 그들의 죄악된 모습이 있죠. 그들이 산 꼭대기에서 제사를 드리며 라고 말씀합니다. 이 산 꼭대기에서 제사를 드리는 것은 어떤 모습입니까? 그 가나안 땅의 원주민들이 그들이 섬기는 신들에게 제사하는 모습입니다. 그 모습을 지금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따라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도 우상에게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그의 우상에게 그들이 지금 제사하고 있는 것이죠. 악한 것을 버리고 선한 것을 따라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지금 오히려 악한 것을 따라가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 줄 우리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매일매일 하루를 살아가는데 내가 정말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욕심부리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내 뜻대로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14절의 이후로 보면 계속적으로 이스라엘의 그들의 음행과 우상숭배의 죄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라 라는 그런 무서운 경고를 날리고 있는 것을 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야고보서 4장 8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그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하나님을 인식하지 못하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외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두 마음을 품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월요일부터 시작되는 오늘 하루를 내가 세상 속에서는 내가 세상을 따라가고 또 우리가 교회 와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교회에서도 또 바깥에 나가서 세상에 살아갈 때도 우리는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우리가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이 정말 하나님이시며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고 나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는다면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내가 교회 갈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 아니십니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는다면 우리는 늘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또 기도로서 하나님께 응답받음으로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시고 오늘 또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내 안에 하나님을 멀리하고 세상의 즐거움과 또 세상의 그런 쾌락을 쫓아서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나 자신을 돌아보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하며 우리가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포도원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에게 귀하게 쓰임받는 일꾼으로 세워지게 하시고 또 모든 성도님들이 한마음 한 뜻으로 아름다운 포도원교회를 주님의 이 시대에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 나가며 주님의 복음의 전진기지로서 세워갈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를 앞장서서 나가신 우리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케 하시고 지금 또 저 먼 곳에서 주님의 복음을 전할 때에 잠자는 영혼들, 죽어가는 영혼들 깨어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병중에 있는 우리 모든 또 우리 환우분들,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그 몸의 질병과 아픔으로 인하여 내 마음이 연약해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하루속히 치유하여 주시고 그 병마로부터 이겨서 하루속히 주님께 나와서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어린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 하루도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로 또 어디에 가든지 하나님의 믿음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께 귀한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나에게 있는 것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며 드리는 손길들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30배, 60배, 100배의 결실로 맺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질로 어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시고 그 가정에 하나님 잔고가 마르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복의 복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함께 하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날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